공화당의 후보를 갖다가 우리 공화당 조원진 후보님을 갖다가 여론조사에 안 껴줬다는 거는 이거는 나라가 망할 짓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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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 여론조사는 우리 공화당이 한다 그래 이제 앞으로는.
자. 그래서 아니 공화당이 아니라 선관위에 등록된 등록된
그럼. 네. 네.
후보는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네. 오케이.
실시하라.
오케이.
자, 선관위에 등록된 후보는
네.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네.
실시하라.
네.
이게 안 받아주면은 전국 차량에다가 전부 스티커를 붙이고 동네 저기 그 뭐야 가로등 밑에다가 스티커를 붙이든지 현수막을 달든지 이거 국민한테 알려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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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았어요?
네.
왜 알려야 되냐?
네.
이놈들이 우리 후보님을 갖다가 여론조사에 개입을 안 시켰으니까 이거는 우리 후보님을 갖다 배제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건 공정성에 위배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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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쟤네들한테 기죽을 수 없어요.
네. 네.
우리는 반드시 여론기관에 우리 후보님을 갖다가 다 저기 해야 됩니다.
네.
여론을.
근데 경찰들은 왜 우리 공화당 앞에서만 서 있어요?
여론조사를 실시해갖고
딴 데는 안 서 있어요?
우리 공화당을 배제하는 행위는 역적이나 다른 거예요.
네. 네, 우리 공화당이 무서워서 그러는 거잖아요.
알았죠? 무섭죠?
네, 무섭죠.
참 우리 민초가 만든 당입니다.
네?
민초가 우리 시민, 우리 국민이 깨끗하게 이 정부가 불법 행위와 부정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럼요. 네. 제일 깨끗한 당을 갖다가 예, 제일 깨끗한 당이에요. 네. 우리는 조도 안 먹어. 우리는 조도 안 먹어요.
뭐? 저도 안 먹지.
네, 우리는 조도 안 먹어요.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여론조사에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갖다가 아니 우리 조원진 후보님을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님의 여론조사를 실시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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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